뿅. 구독과 좋아요. 아, 됐다.
시험은 이제 거의 끝났지?
대기 빼고.
이번 시험을 보면서 느낀 점 얘기해봐라, 모거나. 응?
음,
없어?
어, 좀 이따 하면 안 될까요?
민준이 너는?
저는요, 주중에 시험 기간 아닐 때 시험 끝나면 며칠 있잖아요. 그냥 항상 성장실 때 부대표님이 숙제를 내주시거든요.
음, 음,
근데 그 숙제를 제가 오늘 다 시험도 뭐 아직 많이 남았는데 안 해도 되겠지라는 막 불성실하게 했고 막 그리고 학교 수업에도 막 집중을 잘 안 했어요.
음.
그래가지고 근데 딱 시험 기간이 되니까 이제 그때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고 처음부터 시작하니까 시험 공부할 시간이 없으니까 이제 시험이 이제 망하고 그래가지고 그 뭐냐 하는 거를 이제 계속 긴장하고 수능 하는 사람들도 막 고3들도 맨날 맨날 공부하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저도 뭐 그렇게 막 시험 기간처럼은 아니지만 그 수업 시간에는 그래도 집중 열심히 하고 낸 숙제만 성실하게 하면 확실하게 점수랑 그 저 뿌듯함 올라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부터는 수업 시간에 집중 열심히 하고 부대표님 하라는 숙제를 열심히 성실하게 할 거예요.
그렇게 안 했다는 거잖아. 이번 시험은
아니 무조건 안 했다는 건 아니고 조금 불성실하게 한 거죠.
거의 안 했다는 거 아니야?
조금 불성실해?
조금 불성실한데도 그 예상 점수가 그럼 맞아? 그거 뻥 깐 거야?
아니 이상 점수 아니 그러니까 뻥 깐 게 아니에요.
응.
그럼.
아 근데 서술형을 보니까 마음이 바뀌었어요.
음. 뭘?
아니 그러니까 수학 그런 건 모르겠는데 영어가 지금 너무 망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저번에 뭐라 그랬어? 예상 점수 쓴 거하고 실점수하고 차이가 1점이라도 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뒤진다고. 맞나?
근데 이게 서술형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 틀렸다고 예상 점수를 써야지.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이것들이 씨. 야,
예.
지금 민준이가 무슨 얘기를 한 거야, 모건아?
왜요? 민준이의 태도. 시험 전과 시험 후에 바뀐 태도랑?
그러면 과연 민준이는 그 말을 지킬 수 있을까? 네가 말을 해놓고 절레절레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모르겠습니다.
아니 막 그렇게 안 돼도 아니 퍼펙트하게 할 수는 없거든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민준이가 지킬 수도 있고 안 지킬 수 있다고 봐요. 모르겠어요.
그러면 지키는 것과 안 지키는 건 어떤 차이가 있겠어?
지키는 것은 그거는 이성적인 거를 늘리고 그다음에 최대한 본능적인 걸 늘리면서 자기 자신을 약간 시험 기간에 대비해서 하는 것이고 그냥 안 한다면 그냥 본능적으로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저번과 똑같은 패턴이 나올 것 같습니다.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되겠어?
가만히 놔두면 해오기는 하겠지만 확실하게 못하고 어느 정도밖에 못할 거라고 생각해. 근데 뭐 잘할 수도 있긴 하겠지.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민준이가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가만히 놔둬도?
사람은 언제나 가능성이 존재하니까요. 모르겠어요. 예측은 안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넌 지금까지 다 예측해놓고 마지막에 예측은 안 하는 게 좋겠다고 얘기를 하면 네 말은 뭐야 대체?
그래가지고 그만. 그래가지고 그만. 저요? 그냥 민준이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는 그냥 두 가지 가능성 보고 안 한다는 뜻이에요. 두 가지 가능성만 있을 뿐 그거에 대한 한 가지를 고르지 않겠다는 뜻이에요.
야, 넌 이 답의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니까 어려울 수도 있고 쉽다고 생각하고요.
네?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뭐야 그게.
아, 근데 만약에 제가 예측을 해서 틀리면요?
뭘.
민준이에 대해서.
지금 예측을 하라는 게 아니라 예상해보라는 거 아니야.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지. 네 의견을 생각해보라는 거지.
민준이 해올 것 같아요, 그러면.
어?
민준이 해올 것 같아요.
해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민준이가 지금 무슨 소리를 했는지 몰라 너는?
성실하게 못했다.
그래. 아니 선생님들이 얘기한 거에 대해서 정말 의미 있게 성실히 했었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그렇게 못해서 좀 아쉽고 조금 창피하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러면 반성을 했다. 반성은 좋아. 근데 뭐거나 너는 반성 안 하고 미난 반성 안 하고 규원이 형은 반성 안 했겠어?
아니요.
송민준 특기가 반성이야. 그런데 반성하면 뭐해? 어?
아니 이제 바뀔 겁니다.
어?
반성은 이제 반성으로 할 거예요, 선생님.
아니 이런 식의 개소리도 하루 이틀이 아니잖아.
아니.
항상 바뀐다 그래. 그러고 나서는 뭔가 또 애매한 상황이 오지. 그렇잖아 얘들아. 그럼 정말 니들이 정말 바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선생님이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강물이 똥물이야. 그럼 강물을 맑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흔들지 마. 네? 강을 훑게 만들려면요? 그 똥물을 치워야 되지 않을까요?
똥물을 어떻게 치워?
정제시켜요.
아니면 정제시켜요.
강물을 맑은 똥물인 강을 맑은 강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똥물을 밀어내고 더러운
똥물을 없애고 그냥 깨끗한 물을 넣어야죠.
그러니까 어떻게 밀어내냐고.
똥물을요? 건져요.
그물.
그냥? 선생님 그냥 그 똥물 그냥 다 내버리고 그냥 새로운 물로 채우면 안 돼요?
아니, 강물은 항상 새로운 물이 흘러내려오는데
그럼 그 원인을 찾아야죠.
그 원인이 뭐겠냐고. 아니, 원인을 찾아서 뭘 어떻게 한다고.
원인 찾아서 그거의 원인을 제거를 해야죠.
원인 제거가 되겠어? 너 예를 들어서 한강이 수질이 안 좋아졌어. 그럼 원인을 어디 가서 어떻게 찾을 거야?
수질이 안 좋아지면 그 바닷속에서 다 찾아야죠.
바닷속에서 찾아?
아, 아니야. 강속에서. 죄송해요. 그 강속 안에서 다 뒤져봐가지고 결론 찾아내야죠. 거기에 생선 살고 나오죠.
그런 작업을 니들이 하겠냐고. 선생님이 얘기하는 건 원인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지금 어디가 머리가 아파, 배가 아파, 강물이 더러워. 그럼 더러운 원인을 찾아야지. 아프면 아픈 이유를 찾아야 되고, 내가 가슴이 두근거리면 두근거리는 이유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미나가 새로운 또 잘생긴 오빠를 봤어. 그럼 또 가슴이 또 완전히 막 가슴이 튀어나올라 그래요.
뽕.
아, 그 원인이 있잖아. 선생님은 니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너희들이 공부에 대한 일이던 무슨 일이던 니들한테 문제가 있잖아. 문제가 있으면 그 원인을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시험이 또는 공부가 니들한테 뭔가 만족스럽지 않고 깨름직한 무언가를 계속 남긴다 그러면 니들이 공부를 어떻게 하고 있나. 근본적인 강물의 오염이 그렇다 그러면, 문제라고 하면 강물이 맨 처음 시작되는 저 깊은 산골짜기 어딘가에 그 수원지라 그러잖아. 처음에 그 강물의 근원이 되는 물이 뽕뽕뽕뽕 흘러나오는 곳에서부터 출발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니들에게 있어서 수원지는 뭐야?
원인. 원인?
그러니까 그게 뭐겠냐고, 니들 생활 속에서.
생각?
니들이 공부를 뭐라고 생각해?
게으름? 태도?
그리고 공부를 어떻게 대해? 그리고 니들 하루는 어떻게 살아가? 그런 거에 대한 문제의식을 가져야지. 그게 다 영향을 미치는 거 아니야? 아침에 일어나서 와, 오늘도 공부 열심히 해야지 이런 생각 들어?
아니요.
아니잖아. 아, 또 오늘 어떻게 버티나? 피곤하다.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아, 오늘은 그녀하고 만나가지고 아, 손을 잡을까 뽀뽀를 한번 해볼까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오늘은 애들하고 PC방 가서 롤을 한번 해야 되나 배그를 해야 되나 여러 가지 너희들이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돌아봐야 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니들이 정리를 한번 해야 되지 않냐는 거야. 민준이 네가 분명히 얘기했잖아. 두쌤이 시키는 거에 대해서 성실하게 못했다. 그럼 왜 못했겠어? 왜 못했겠냐?
<laughs> 또 한다고 말만 하고 안 했어.
아, 그렇잖아. 그게 아, 이제 반성하고 다음부터는 안 그러겠습니다 한다고 네가 안 그래지겠냐고. 그게 네가 아, 이제부터는 센터 가서 똥을 안 싸겠습니다 라고 얘기한다고 네가 똥을 안 싸냐고. 아니, 그러니까 선생님이 니들한테는 선생님이 시험 치기 전에도 잠깐 그런 얘기를 했지만 좀 다르게 접근하려고 그래. 이제부터는 다르게. 니들이 일단은 제일 생각이 드는 게 집중해야 되잖아. 집중. 집중. 집중의 전제가 되는 게 뭐야? 생각해야 되잖아. 생각을 집중해서 해야 되고 집중하다 보면 뭐가 나와야 돼? 자연스럽게 집중하면 이런 게 나와야 된다고. 공부를 할 때 얘들아, 그 내용에 생각을 하고 집중을 하면 자연스럽게 아, 이래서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어떻게 변한다는 거지? 어떻게 계산된다는 거지? 하는 과정이 니들 머릿속에 남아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니들은 출발부터 그렇게 안 해. 생각을 일단 멈춰. 그리고 단순히 이거 어떻게 푸는 거지? 풀이 과정을 그냥 외우려고만 하잖아. 그게 왜 그러려고만 할까, 니들이? 생각, 집중, 해서 호기심, 궁금증까지 오는 데는 너희들의 정성이 필요해.
노력이 필요해. 이거는 힘들어. 뭔가 니들이 의식적으로 으쌰으쌰 해야 되기 때문에 힘들잖아. 힘들어서 니들이 안 해. 그러면 뭐 하고 싶어 니들은? 놀고 싶고, 먹고 싶고, 자고 싶고. 먹고 놀고 자고 하고 싶단 말이야. 이거의 특징은 뭐야? 노력이 필요 없어. 당연히 힘들지도 않지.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살면 어떻게 되냐고. 이렇게 살면 너희들은 가치가 없는 존재들이 되잖아. 그렇잖아. 야, 먹고 자고 놀고만 계속 했는데 나 멋지지 않아? 나 잘 먹고 잘 자고 잘 노는 사람이야? 그럼 뭐라 그래? 사람들이? 에이, 응. 그렇잖아. 심지어 니들도 그래. 니들도 욕을 할 정도야. 그럼 얼마나 그런 거야? <coughs> 근데 실질적으로 니들이 살아가는 모습은 어떠냐고. 힘들게 정성껏 노력하면서 그래서 너희들의 가치가 있는 시간으로 너희들의 시간을 보내냐고. 보내려고 하냐고. 그리고 사실은 가치가 있다라는 것은 어떤 에너지가 나오냐면 품격 내지 인격이라는 에너지가 나와. 이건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품격과 인격은 니들이 공부든 뭐 다른 영역이든 발전을 할 수 있고 어떤 고통이나 너희들의 힘듦을 이겨낼 수 있는 에너지가 돼. 품격과 인격이.
그게 선순환이 된단 말이야. 선순환이. 그래서 너희들이 <clears throat> 겸손한 자세로 정성을 들이고 노력을 하면 생각이 집중을 만들고 집중이 호기심과 궁금증으로 이어지면서 공부에 대해서 훨씬 더 너희들의 가치가 생기고 이것들이 너희들의 인격과 품격으로 이어져서 너희들이 항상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을 만들 수 있는 밑거름이 된다고. 그래서 선생님이 맨날 강조하는 게 이렇게 선순환으로 가자고 하는 거야. 좀 힘들게 살자. 좀 어렵고 힘들더라도 그렇잖아. 선생님이 야, 이번 주 시험 봤으니까 이번 주는 다 놀아. 그러면 순간적으로 와 신난다 논다 그럴 거 아니야. 그런데 그 다 놀면 너희들의 인생의 가치는 어디 가서 찾냐고. 그렇잖아. 그거 되게 심각한 문제야 얘들아. 심각한 문제라고. 그러니 계속 반복되는 거잖아. 반복. 계속. 한심함이. 놀 먹자. PC방 가고 애들하고 어울려서 뭐 그나마 운동이나 하고 뭐 그러는 걸로 놀면 다행이야. 보통 담배는 피러 댕기고 술이나 먹자고 하고 노래방 가가지고 뭐 또 뭐 여자애들 남자애들 모여서 흥분이나 하고 앉았고 그러면 뭐가 되겠냐고? 본능의 시간이야 그냥. 쓰레기야 그냥 쓰레기. 세상에 밑장을 그렇게 깔아줘 애들이. 응? 너희들은 모르겠어. 선생님은 가이드라인이 높아서 너희들한테 조금 보통 일반 사람들이 사는 거하고 좀 다르게 살려고 얘기를 많이 해. 어떻게 보면 훨씬 더 긴장감 있게 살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래야지만 너희들 인생이 나중에 정말 돈 없어서 오 선생님 배고파요. 얘들아 나 돈 좀 빌려줘. 그런 짓거리 안 하고 살 수 있어. 얘들아. 니들은 아직 어려서 잘 모르는데 지금 사실은 대학 공부 왜 하라 그러냐? 엄마 아빠가 대학 공부 왜 하라 그래? 대학은 꼭 가야 된다. 왜 그래? 다 먹고 살 거 걱정 때문에 그러는 거야. 까놓고 얘기해서.
얘 뭐 먹고 살아야지. 우리 새끼 내가 언제까지 얘를 먹여 살릴 거야. 얘가 돈 벌어서 인간구실하고 먹고는 살아야지. 대학 간다면 대학 나오면 그래도 일자리라도 얻을 수 있고 먹고 사는데 좀 도움 된다고 생각돼서 니들한테 공부 공부 공부하는 거라고. 근데 니들은 전혀 그냥 그거하고 전혀 관계없이 이러고 살아. 그러면 이러고 대학 가면 뭐 할 것 같아? 의미 없어. 먹고 살지 못해, 얘들아. 니들이 특히 21세기 4차 산업혁명, 지금 세계가 엄청난 큰 변혁의 시대에서 큰 변화를 겪고 있잖아. 직업들도 다 바뀌고 없어진다는 얘기도 많이 나오고 실질적으로 없어지는 직업들이 나오고 있어. 과연 니들은 어떻게 살 건데? 나는 어찌 보면 되게 단순해. 니들 오늘 편안하고 재밌었다 그러면 니네 큰일 난 거야. 어? 아, 오늘 좀 힘들고 어려웠어요. 그런 시간으로 살아야지. 아, 오늘 망고 땡이었어. 오늘 본능 100%였어. 그러면 니들 그냥 쓰레기 되는 거라고. 그걸 좀 알아야 돼, 사람들이. 니들이 아프고 힘들고 어려웠던 만큼 니들의 가치는 올라가서 오히려 니들은 대접받고 대우받고 편안하게 가치로운 인생으로 살 수 있는 거고, 니들이 본능적으로 졸린 거 못 참고 놀고 싶은 거 뭐 먹고 싶은 거에 연연하다가 그렇게 살았으면 니는 평생 먹는 걱정, 자는 걱정, 노는 걱정 하면서 사는 인생들이 될 수밖에 없어. 제발 딴 건 몰라도 스스로 아, 난 누구지? 난 어떻게 살아야 되나? 아, 오늘 나의 시간은 좀 의미 있었나? 좀 가치 있게 보냈나? 이런 걱정은 꼭 해. 꼭. 오늘 하루 안 걸렸다고, 오늘 하루 공돈 생겨서 노래방 가서 신나게 놀았다고 좋아할 일이 아니야, 얘들아. 나중에 니들을 누가 구해주고 싶어도 대신해주고 싶어도 대신해줄 수 없는 게 인생이야. 어.
그래서 이번 시험도 시험이고 나름대로 뭐 좀 시험을 나름대로는 다른 때 비해서 비교적 좀 성적이 나온 것 같다고 해가지고 기분 좋아서 헬렐레 할지는 모르겠는데, 사실은 선생님이 얘기하잖아. 시험 성적 좀 오른 게 뭔 대수냐? 응? 뭔 대수야? 니들이 니들을 알잖아. 얼마나 어이없게 한심하게 공부했는지 알잖아. 그거 물론 나름대로가 의미는 없지 않겠지만 니들이 월드 베스트라고 그러고 세상에 나가서 나 이 정도 하는 사람이야 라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당당하게 다른 사람들과 마주 서려면 지금 같은 수준 가지고는 어림없어. 응? 그래서 선생님은 앞으로 그때도 얘기했지만 니들이 직면하고 있는 바로 그 포인트에 가서 항상 서 있으려고 해. 그래서 각 과목별로 봐봐. 여기서 물이 한 방울씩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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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떨어져. 쉬지 않고. 그럼 이 바위야, 얘는 바위. 이 바위는 어떻게 될까?
뚫려요.
뚫려. 결국은 뚫릴 거야. 봐봐. 니들이 공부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 중에 제일 좀 힘들어하는 게 어떤 문제를 딱 풀려 그래. 어려워. 그럼 어떻게 해? 계속해? 몇 번 하다 포기해. 근데 봐봐. 물방울 하나가 바위를 뚫으려면 몇 번 떨어져야 될까? 그거는 숫자를 세는 게 의미가 없을 거야.
여러 번.
그런데 분명한 건 끊임없이 떨어지다 보면 이 바위는 깨진다는 거야. 선생님이 이 말을 왜 하냐면 니들이 어떤 공부하다가 어우 영어 너무 어려워, 과학 너무 어려워, 물리 너무 어려워, 화학 너무 어려워, 아 수학 너무 어려워, 도형 너무 어려워, 피타고라스 너무 어려워, 그런 생각을 할 때 겁먹지 말고 그래도 난 한 방울의 물방울이 될래. 오늘도 내일도 나 그냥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한 방울의 물방울로 한 번 더 도전해 볼래. 한 번 더 도전해 볼래. 그러면 이 물방울이 이 바위를 뚫는 것보다는 훨씬 엄청 <clears throat> 작은 노력으로 니들이 힘들어하던 그 모든 것들이 너무 쉬워져. 너무 쩍쩍 갈라져. 니들이 오늘 어떤 걸 제대로 버겁게 느낀다고 해서 쫄지 말란 말이야. 절대로. 내일도 해보고 모레도 해보고. 그러면 니들은 상상하지도 못했던, 니들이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을 수 없었던 일들이 벌어진다고. 물방울 하나하나 떨어지는 게 이 바위를 깰 거라고 아무도 생각하는 사람 없어. 그 순간에는. <coughs> 하지만 <coughs> 시간이 지나면 이 물방울이 계속된다면 이 바위는 두 동강이가 난다고. 두 동강이가. 그걸 잊지 마, 얘들아. 니들이 가진 시간은 굉장히 길고 너희들의 두뇌의 날카로움은 정말 예리한 거야. 너희들이 가진 너희들의 능력에 대해서 의심하지 말고 하찮게 보이더라도 매일 떨어지는, 매일 노력하는 그걸 놓치지 말라고. 그러면 설사 너희들이 조금 바보 같은 생각을 할지는 몰라도 그게 계속되면서 그 바보 같은 생각들조차도 다 없어져. 그리고 계속 점점 더 핵심 포인트에 너희들이 떨어지게 되고 결국은 아무리 어려운 수학도, 아무리 어려운 과학도, 아무리 버거운 영어도 다 너희들 앞에 무릎을 꿇릴 수 있다. 중요한 건 너희들이 할 수 있다라는 확신과 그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끊임없는 노력. 할 수 있잖아, 우리. 할 수 있어. 나를 믿어. 스스로를 믿으라고. 그러면 뭐든지 다 한다. 그걸 좀 적용을 해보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걱정? 너희들이 그런 걱정을 할 이유가 없어. 너희들이 얼만큼 소중하고 얼만큼 능력 있는 존재인데 그런 거 걱정을 해. 세상 사람들은 수고하고 자기 스스로 끊임없이 떨어지려는 이 각오와 이 진리의 방식을 몰라서 걱정해. 근데 이걸 아는 사람들은 걱정할 이유가 없어. 오, 난 하루에 100만 원만 있어도 되게 행복할 것 같은데 하루에 1억씩 생길 수도 있어.
그럼 1억 가지고 뭐해? PC방 10개 차려? 아니야 얘들아. 니들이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이 늘어날 수 있고 니들이 훨씬 더 세상을 위해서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이 늘어나. 그거에서 니들은 즐거움을 찾아야 돼. 니들의 본능을 충족시킨 거에 대한 자극적인 쾌락을 쫓는 게 아니라 정말 니들이 세상을 위해서 의미 있는 존재라는 걸 스스로 만끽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적어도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말하려면. 하여튼 그래서 공부 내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따로 이제 구체적인 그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테고, 니들도 공부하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여유롭지만 끊이지 않는 물방울이 되겠다는 생각을 잊지 마.
끊어요?
끊어.